생각의 도약. 우리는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생각은 많이 하면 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쌓여간다고. 하지만 도야마 시게히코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은 연속적으로 발전하지 않는다. 어느 순간 갑자기 도약한다. 그래서 어떤 문제는 아무리 붙잡고 있어도 풀리지 않다가 전혀 다른 순간에 문득 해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생각의 도약입니다. 일부 생각은 노력의 시간이 아니라 축적의 시간에서 시작된다. 좋은 생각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나고, 경험하고, 질문하고, 실패하고, 이 모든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도야마 시게히코는 말합니다. 생각은 보이지 않는 곳에 먼저 저장된다. 지금 떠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남지 않은 건 아닙니다. 당신의 머릿속에는 이미 충분한 재료가 모이고 있습니다. 2부 숙성의 시간 없이는 도약도 없다. 우리는 너무 빨리 결과를 원합니다. 당장 답이 나오지 않으면 생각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내가 모자라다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도야마 시게히코는 이 시간을 숙성이라고 부릅니다. 생각에는 발효의 시간이 필요하다. 숙성의 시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서로 다른 정보들이 연결되고 의미가 재배열되고 전혀 새로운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멈춘 것 같아도 내면에서는 가장 치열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부 도약은 힘을 빼는 순간에 일어난다. 놀랍게도 생각의 도약은 가장 애쓸 때가 아니라 힘을 풀었을 때 찾아옵니다. 산책 중에, 샤워 중에, 누워있을 때, 딴 생각을 할 때. 도야마 시게히코는 말합니다. 도약은 의식의 통제를 벗어났을 때 일어난다. 의식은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이지만 무의식은 틀을 넘나들며 연결합니다. 그래서 도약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여백의 선물입니다. 4부 도약은 생각의 연결 방식이 바뀌는 순간이다. 도약이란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고의 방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같은 정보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평면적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입체적으로 연결합니다. 도야마 시게히코는 말합니다. 도약이란 생각의 좌표계가 바뀌는 사건이다. 그 순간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관계가 보이고 전혀 다른 관점이 열리며 문제 자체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쉼은 후퇴가 아니라 도약을 위한 정렬입니다. 멈추지 않는 삶은 방향을 잃고 멈출 줄 아는 삶은 다시 길을 찾습니다. 5부 생각의 도약은 삶의 도약으로 이어진다. 생각이 도약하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삶의 방향이 바뀝니다. 누워서 생각한다는 것은 타인의 속도에서 내려와 나의 리듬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그 순간 생각은 깊어지고 삶은 선명해집니다. 결론은 call to action. 생각의 도약, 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지금 답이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다. 당신의 생각은 이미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도야마 시게히코의 생각이 도약을 읽고 오늘 억지로 답을 찾으려 하지 말고 의도적으로 여백을 만들어 보세요. 누워서 천천히 숨쉬며 흐르는 생각을 붙잡지 말고 그저 흘려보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생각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한 단계 위로 뛰어오를 것입니다. 자신에게 오더를 내리세요.